왕릉의 양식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봉분만 있는 경우, 이 번 능주위에 호석을 쌓은 경우, 삼 번 호석과 갑석을 두는 경우, 사 번 십이지 신상과 난, 난간석을 두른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봉분만 있는 경우 둥글게 흙을 쌓아 올린 원형 봉토 무덤, 오능, 사 대 탈해왕릉, 지마왕, 일성왕, 팔 대 아달라왕, 십삼 대 미추왕, 십칠 대 내물왕, 이십삼 대 법흥왕, 이십사 대 진흥왕, 이십오 대 진지왕, 이십육 대 진평왕, 이십구 대 무열왕, 삼십 대 문무왕은 수중왕릉, 삼십이 대 효수왕릉, 신문왕릉으로 추정되고 사십삼 대 희강왕릉, 사십오 대 신무왕릉, 사십육 대 문성왕릉, 사십칠 대 헌안왕릉, 오십이 대 효공왕릉, 오십삼 대 신덕왕릉, 오십사 대 경명왕릉, 오십오 대 경애왕릉. 예, 호석, 어, 자연석을 깐 경우로서 이십칠 대 선정여왕, 어, 높이가 육 점 팔 미터이고 지름이 이십삼 점 육 미터, 둥글게 흙을 쌓은 원형 봉토 무덤으로 밑둘레에 자연석을 이용하여, 어, 두 개 내지 삼 단의 둘레돌을 쌓았습니다. 자, 사십구 대 헌강왕, 오십 대 정강왕. 예, 호석 위에 갑석과 받침돌의 경우입니다. 삼십일 대 신문왕, 어, 둥글게 흙을 쌓은 원형 봉토 무덤으로, 어, 둘레돌 호석은 벽돌 모양으로 다듬어 오 단으로 쌓았고 사십사 개의 삼각형 받침돌이, 어, 둘레돌 호석을 튼튼하게 받치고 있다. 사십사 대 민애왕릉, 십이 지신상, 석상, 삼십삼 대 성덕왕릉, 무덤 아랫부분에는 둘레돌, 호석을 배치하여 무덤을 보호하도록 하였는데 높이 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돌 면석을 두르고 그 위에 덮개돌인 갑석을 올렸다. 면석 사이에는 기둥 역할을 하는 탱석을 끼워 고정시켰으며 그 바깥쪽에 삼각형의 돌을 세워 받치고 있다. 삼각형의 돌 바-, 받침돌 사이에 십이 지신상이 배치되어 있는데 네모난 돌 위에 갑옷을 입고 무기를 들고 서 있는 모습의 조각이 심하게 파손되어 있다. 십이 지신상, 입상, 면석, 진덕여왕릉, 무덤은 흙으로 덮은 둥근 모양이고 아랫부분에는 둘레돌을 배치하였다. 둘레돌 사이사이에는 기둥 역할을 하는 열두 개의 탱석을 끼워 넣었는데 방향에 따라 십이지 진상을 새겼다. 그 위에는 긴 돌을 한 번 더 올려놓았는데 뒤에 보수하여 원래 것이 아닌 것도 있다. 둘레돌에서 일정한 간격을 두고 돌 난간을 세운 듯하나 지금은 거의 다 없어져 남아있지 않다. 무덤 앞에는 이외에 별다른 석조물이 없고 최근에 만든 통로와 축대가 있다.
십이 지신상과 난간석. 삼십오 대 경덕왕릉. 봉분은 둥근 모양이며 무덤 주위에 봉분을 보호하기 위한 둘레돌을 둘렀다. 둘레돌은 목조 건축물의 돌 기단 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바닥돌을 깔고 그 위에 면석을 둘렀다. 면석 사이에는 기둥 역할을 하는 탱석을 배치하였다. 탱석에는 두 칸 건너 하나씩 무인 복장을 하고 무기를 든 십이 지신상이 조각되어 있다. 면석과 탱석 위에는 덮개돌이 놓여있다. 이 둘레돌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돌기둥을 사십 개를 세워 난간을 둘렀다. 무덤 앞에는 안상문을 새긴 높은 석상이 놓여있다. 그러나 통일신라시대 왕릉에서 볼 수 있는 돌사자, 문인석, 무인석 같은 석조물은 보이지 않는다. 삼십팔 대 원성왕릉. 흙으로 덮은 둥근 모양의 무덤 아래에는 무덤의 보호를 위한 둘레석이 있는데 이 돌에 십이지 신상이 조각되어 있다. 봉분 바로 앞에는 사각 석상이 놓였고 그 앞으로 약 팔십 미터 떨어진 지점부터 양옆으로 돌사자 두 상, 문인석 한 상, 무인석 한 상과 무덤을 표시해주는 화표석 한 상이 마주보고 서 있다. 이 석조물의 조각수품은 매우 당당하고 치밀하여 신라 조각품 중 가장 우수한 것으로 꼽히는데 특히 힘이 넘치는 모습의 무인석은 서역인의 얼굴을 하고 있어 페르시아인이라는 주장도 있다. 사십일 대 흥덕왕릉. 봉분 밑에 둘레를 따라 둘레돌을 배치하여 무덤을 보호하도록 하였다. 둘레돌은 먼저 바닥에 기둥 역할을 하는 돌을 한 단 깔고 그 위에 넓적한 돌 면석을 세웠다. 면석 사이에는 기둥 역할을 하는 탱석을 끼워 고정시켰다. 탱석에는 무덤을 수호하는 상징적 의미로 방향에 따라 십이지 신상을 조각하였는데 이 무덤에는 현재는 십이지 신상 중 돼지, 쥐, 소, 호랑이, 토끼 등 다섯 개의 상만 남아있다. 둘레돌 바깥으로는 돌기둥을 세워 난간을 설치하고 둘레돌과 난간 사이 바닥에 돌을 깔았다. 사십이 대 흥덕왕. 비교적 커다란 둥근 봉토분으로 무덤 밑에는 둘레돌을 배치하여 무덤을 보호하도록 하였다. 둘레돌은 먼저 바닥에 기단 역할을 하는 돌을 일단 깔고 그 위에 널쩍한 면석을 지었다. 면석 사이에는 기둥 역할을 하는 탱석을 끼워 넣었는데 각 탱석에는 방향에 따라 십이지 신상을 조각하였다. 탱석과 면석 위에는 다시 갑석을 올려 마무리하였다. 무덤의 주위 네 모서리에는 각각 돌사자를 한 마리씩 배치하였고 앞쪽에 왼쪽과 오른쪽에 문인석, 무인석을 각 한 쌍씩 배치하였다. 무덤의 앞 왼쪽에는 비석을 세웠는데 지금은 비석을 받쳤던 거북이 모양의 기부만 손상된 채 남아있다. 김유신 장군묘. 무덤은 지름이 삼십 미터에 달하는 커다란 규모이며 봉분은 둥근 모양이다. 봉분 아래에는 둘레돌을 배치하고 그 주위에는 돌 난간을 둘렀는데 둘레돌은 조각이 없는 것과 십이지 신상을 조각한 것을 교대로 배치하였다. 십이지 신상은 평복을 입고 무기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몸은 사람의 형체이고 머리는 동물 모양이다. 조각의 깊이는 얇지만 대단히 세련된 솜씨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처럼 무덤 주위의 둘레돌에 십이지 신상을 조각하는 것은 통일신라 이후에 보이는 무덤 양식으로 성덕왕릉으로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다. 예, 마지막 오십육 대 경순왕입니다.